안녕하세요. 원마크라메입니다. 오늘은 키링 고리를 이용해서 스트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코바늘에서 많이 쓰는 사슬뜨기를 응용해서 바늘 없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에 필요한 끈과 키링 고리를 준비해 줍니다. 먼저 제가 하는 방법은 기준줄이 필요한데요. 사슬 매듭 사이에 기준줄이 들어가면 더 단단해지고 두께의 볼륨감이 생겨납니다. 기준줄로 쓰일 만큼 간격을 띄워주고 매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주고 매듭을 시작합니다.
동그랗게 고리 모양을 만들어 준 다음에 고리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둥글게 만든 고리 부분을 키링에 밑에서 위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위로 고리 모양을 빼주는 게 포인트예요. 고리 기준으로 오른쪽은 매듭을 만들어갈 부분, 왼쪽은 기준줄 부분이 됩니다. 먼저 고리에 손을 집어넣어서 오른쪽 줄을 빼주세요. 키링 밑에 있는 기준줄을 위로 빼줍니다. 기준줄을 매듭 사이로 넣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리와 오른쪽 끈 사이로 기준줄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고리 안에 손가락을 넣고 오른쪽 줄을 위로 빼주세요. 사슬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 기준줄을 위로 방향을 바꿔서 올려주고 매듭줄을 다시 엮어주겠습니다.
다시 계속 방향을, 기준줄 방향을 위아래로 바꿔주면서 사슬 매듭을 이어주도록 할게요.
사슬 매듭 하나를 만들 때마다 기준줄을 위아래 방향을 바꿔가면서 사이에 껴준 채로 만들어줍니다.
자, 다시 다음 거. 지금 총 여섯 줄을 만들었는데요. 여섯 개를 만들었는데 총 삼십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들다 보면 기준줄이 짧아지는데요. 제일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으로 가서 기준줄을 잡아당겨서 기준줄이 보이지 않도록 해주겠습니다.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모양이 틀어지니 매듭을 손으로 잡아준 채로 기준줄을 당겨주도록 합니다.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살살 당겨서 숨겨주세요.
기준줄이 다시 길어졌으니 매듭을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을 원하는 만큼 만들고 나서 마지막에는 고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끝까지 앞으로 빼주도록 합니다. 만들어진 매듭 부분을 겹쳐서 잡아줍니다.
이제 먼저 짧은, 짧은 줄, 기준줄을 바늘에 넣어주세요.
겹쳐 잡을 때 처음 시작 부분보다 매듭 두 개 정도 뒤에 놓고 겹쳐 잡은 다음에
그 사이로 두 번째 매듭으로 매듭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같은 쪽으로 매듭을 빼주는데 다 빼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고리 하나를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고리 하나를 만들어주고 바로 옆에 가로 매듭에 또 같은 줄입니다. 매듭을 넣어주고 다시 그 매듭을 같은 쪽으로 또 넣어줄게요. 빼줄게요. 빼서 두 개의 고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두 개의 매듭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첫 번째 고리에 두 번째 고리를 집어 넣어서 빼주세요. 잡아 당겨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위쪽 부분을 잡아당기면 줄이 줄어들고요.
좀 단단하게 고정을 하려고 매듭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줄을 끝까지 빼준 다음에 다시 바늘에 연결을 시킨 후 스트랩 매듭 사이사이로 통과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탄탄하게 만드는 과정이에요. 끈을 통과하는 부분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단단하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끈을 엮어준 거니까 보시면서 꼭 이 위치에다 고정해야겠다가 아니라 단단하게 엮일 수 있게 바늘로 통과를, 매듭 사이를 통과를 시켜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 남은 긴 줄을 랩핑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줄 건데요. 긴 줄에 바늘을 걸어주세요. 매듭 사이에 끈을 통과를 시켜서 위쪽으로 끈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키링 고리 부분을 통과해서 뒷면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해줄게요.
위에서부터 돌려감기를 해줄게요. 잡아, 단단하게 공간이 없게 잡아준 다음에 두 개를 겹쳐 잡고, 겹쳐 잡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지저분한 게 보이지 않도록 끈을 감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돗바늘을 이용해서 사이에 끈을 빼주도록 할게요. 빼줍니다. 끈을 잡아당겨서 타이트하게 빠지지 않도록 타이트하게 고정을 할게요. 잘 풀어지지 않도록 고정을 해줍니다. 단단하게 고정이 됐으면 튀어나온 끈들을 잘라줘야겠죠? 매듭 하나 잘라주고요. 나머지 매듭 하나 또 바싹 안 보이게 잘라줄게요. 스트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